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소식만 간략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십육 점 구조 추경 통과 소식이 어제 전해졌죠. 피해받은 소상공인과 소기업 등 삼백삼십이만 명에게 이 차 방역지원금으로 인당 삼백만 원씩 지급된다고 하고요. 대선 이후에 열리는 임시국회에서 손실보상 대상과 폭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관련 법 개정도 추진하기로 했고요. 미흡한 부분은 대선 이후 이 차 추경 편성도 예고한 상황입니다. 정부가 애초에 제출했던 것보다 이조 구천억 원 추가한 규모고요. 소상공인과 사각지대 지원에 십삼 점 오조, 방역지원에 이 점 팔조, 예비비로 영 점 육조, 세부 내역은 이렇습니다. 어제 전용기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국민의힘의 민낯을 알렸는데 말로만 소상공인 자영업자 찾지 말고 빨리 본회의장으로 들어와라. 추경 투표를 빨리 하자. 이러다 다 죽는다. 이런 글을 남겼죠. 이 짧은 글만 보더라도 국회 본회의장 분위기가 어땠을진 곧바로 상상가지 않습니까? 윤호중 원내대표는 대선 이후 이 차 추경을 신속 추진하겠다며 긴급재정명령도 동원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고요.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코로나 방역과 민생 신속히 완전 해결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진전된 추경안이 통과됐지만 그래도 여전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의 피해에는 많이 못 미치는데 대선 끝나고도 완벽하게 해결하겠다는 거고요. 방역지원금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제안했던 자가진단키트 지급, 의료, 방역, 돌봄 인력 지원과 특고, 운수종사자, 문화예술인 등 사각지대 해소 예산도 일부 반영됐다는 거죠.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후보, 방역과 치료, 온전한 보상, 경제 활성화 다 이재명 후보가 하겠다는 겁니다. 언론에서도 이재명 추경 방역 완화 카드 먹히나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는 이걸 카드로 쓴다기보단 정말로 피해받고 고통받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 국민들을 위해서 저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과정을 통해 더불어민주당이 민생 추경 처리했다. 그래도 국민들을 생각하고 위하는 건 더불어민주당이구나. 이런 이미지를 제대로 보여줬는데 여기에 큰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백십육억 자산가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이었죠. 혼자 저렇게 한가한 소리를 해서 국민의힘을 지지하던 사람들조차 폭발하게 만든 장본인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어제 토론 다들 보셨죠? 오죽했으면 안철수 후보가 이런 표정을 지었을까요? 반면 안철수 후보는 정말 준비를 열심히 했다는 게 티가 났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발언이 가장 실망스러웠다며 어영부영 대답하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대충 때우려는 윤석열 후보를 매섭게 비판했고요. 이재명 후보도 화천대유 관계자 녹취록을 직접 판넬로 공개하며 반박에 나섰고 윤석열 후보가 꽤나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렇게 세 장 안에 어제 토론 상황이 그대로 담겨 있는데요. 토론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윤석열 후보가 홀로 소감 없이 떠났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이것은 윤석열 후보의 불편한 심기가 반영된 거란 해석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여기저기서 얻어 터지고 무슨 기자들 앞에서나 가서 폭탄주 땡기려는 거 아니냐, 앞서 보셨던 이재명 후보의 팻말에 답이 있었다. 대장동 게이트는 특검과 국민의힘 게이트다. 이런 국민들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민주당 공보단에서도 즉각 즉각 반박에 나섰고요. 민주당의 유능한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팩트체크에 나서고 따박따박 반박에 나선 것도 굉장히 유의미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후보의 이재명 게이트 주장은 오히려 본인이 불리한 녹취록 나오니 상황을 모면하려고 억지로 깨맞춘 허위사실이란 거고요. 오히려 윤석열 후보는 김건희 주식거래 없고 손해만 봤다고 하더니 답변이 바뀌어서 맹 비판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전에는 그냥 손해만 보고 나왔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었는데 갑자기 손해본 것도 있고 번 것도 있고 이렇게 슬쩍 말이 바뀌죠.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공보특보는 뉴공에 나와서 주가 조작 일어났던 시기는 십일 년 십이 년인데 그땐 김건희 씨가 주식거래하지 않았다, 분명 이렇게 입장을 밝혔었는데 윤석열 후보는 십 년도 오월 시기에 당연히 주식을 했다고 답변을 했죠. 거짓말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주가 조작에는 안 했다고 선을 그었지만 이미 신뢰를 잃은 윤석열 후보의 말을 지지자들 빼고 과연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토론이 끝나고 오죽 당황했는지 원희룡 씨는 이런 식으로 글을 몇 차례나 수정합니다. 이걸 보면서 학생이랑 키보드 배틀 뜨다가 멘탈 나가서 수십 번 글 수정한 진중권 씨가 떠올랐고요. 오죽하면 윤석열 저격수 최강욱 최고위원은 뭔가 아는 것처럼 보이려고 전문 용어 몇 개 외워서 막 써먹었는데 디테일과 기초 지식이 없어서 탈탈 털리고 무지와 무능만 입증한 토론이었다고 뼈를 때렸습니다. 게다가 어제 저녁 제이티비씨의 중요한 단독 보도가 떴죠. 대검 중수부 처벌을 피했던 대장동의 자금책에 관한 내용입니다. 대장동의 종잣돈은 저축은행이 빌려준 천팔백오억 원인데 그 돈을 끌어온 게 대출 브로커 조우형이란 사람입니다. 각종 범죄를 저질렀는데 지난 십일 년 시작된 대검 중수부와 서울중앙지검 두 차례 수사에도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 검찰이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중요한 건 남욱이 지난해 검찰에 진술한 내용을 보면 김만배 씨가 조우형에게 오늘은 올라가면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면 된다. 그리고 조우형 씨가 조사받고 나온 뒤 실제로 주임검사가 커피를 타줬고 첫 조사와 달리 되게 잘해줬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건데요. 당시 주임검사가 바로 윤석열이라는 거죠. 이러니 시민들 입장에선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검찰은 왜 그동안 모른 척했냐 이렇게 따끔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대장동은 윤석열 게이트라며 대선이 끝나도 반드시 특검을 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핵심은 윤석열 게이트, 대선이 끝나도 특검하겠다. 부산저축은행 부실수사의 주역은 윤석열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